틀어 막아줄게. 이제 다 막자.
나 피백이야, 나.
내가 이게 동현이 형.
죽으면 유빈이가 대신 넘어가.
센 바로 앞.
아, 순간이동 조졌다 이거.
유빈이 쌤 보고 있어봐. 이제 거기 오면 말해. 내 도와줄게.
아, 존나. 뭐야, 뭐야.
뭔 소리야, 이거?
뭐야, 뭐야.
누가 믹서기 갈고 있는데?
뭔 소리야? 야, 쌍문, 쌍문, 사운드.
쌍문 쓰나?
쌍문 쓰나?
나 썼다. 뭐야, 애쇼포 같다, 애쇼포 같다.
나이스
나, 어디 잡았어요, 형?
나이스.
포!
애쇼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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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킬.
쌍문 하나 있었대.
애쇼 하나 더 떠.
아, 왜?
나이스.
아, 씨.
돌격반인데?
돌격반이었어?
야, 유비야, 너 그냥 삐롱 열어놔라.
아니, 아니.
어, 동현이구나.
나 아니야, 나 거기야, 나 아니야.
문제 왼쪽 구석도 봐봐. 그치? 저기 할 거 없긴 해.
나랑 동현이 그냥 삐롱 대놓고 열어놨어, 그냥.
B롱 있다. 신전, 신전, 신전.
삐롱 하나?
B롱, 운주야, 니 앞에 찍혔어. 운주야, 니 앞에 찍혔어.
아, P75, P75 낚시하고 있었어.
지금도?
아, 몰라, 몰라. 이제 빠졌어. 아, 나 기다려.
필, 필.
나이스.
라스트 신전 2층이어서 신전 2층.
필, 진짜 1층, 진짜 1층.
아, 나이스.
애쇼 내가 틀어 막아줄게.
내 앞에 켰대.
뭐래?
아, 건우 오빠 내 앞에 있네.
미니맵 딱 보이더라. 넘어갈 때 한 명 대기해주고, 그렇지. 아이고, 가자, 가자. 둘 다 가야 돼, 둘 다 가야 돼, 이번에.
아, 미안.
아이고, 아이고. 센니 조심해. 아, 또 죽었다. 혼자 해봐, 혼자 해봐, 유빈아. 어쩔 수 없다. B만 막아, B만.
아, 망했다.
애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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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.
다운, 다운.
나이스. 애쇼 다운이다. 어, 문제 백업폭 지렸다.
뛰어온다, 뛰어온다.
아, 여기 또.
B 사운드 많아. 나이스 포.
제발. 하나인데?
아, 순간이동 진짜 미치겠네.
순간이동.
아, 씨.
까비, 까비, 까비.
아, 진짜.
아, 이게 뭐 해놨길래.
어.
피백이야, 피백. 에이스 들어오는 거. 아, B 살 때 들어오는 거.
좀 한번 바꿀까?
아, 야, 낚시한다, 인간. 야, 이렇게 조심.
형, 왼쪽에 있어, 왼쪽.
뭐 있어, 우리?
둘, 둘, 여기 둘.
하나 더, 하나 더.
나이스. 오, 야.
아, 안 된다.
시간이 조금 부족하다.
어.
아, 막아야 돼, 막아야 돼. 이거 패스할 때 죽어가지고. 아, 어쩔 수 없다.
햇살에 둘 죽고 시작한 거라. 그리고 유빈이가 뭐 그거라며.
천천히 패스해봐, 천천히.
렉 걸린다며.
아, 순간이동 아니었으면 막아줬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하나만 뛰긴 했었어 처음에.
용민이 형 사라졌을.
동현이랑 유빈 넘어갈 거지?
그렇게 하고 유빈이 렉 걸리니까 일단 넘어가는 구조라도 써.
어, 내가 봐줄게, 내가 봐줄게. 폭 하나 빠졌다.
한 명 더 넘어가야 돼.
이번에 은호가 들어왔대, B
B 들어왔다, B 들어왔다, B 들어왔다, B 들어왔다.
신전일등
들어왔대. 도와줘, B.
신전일등 P80?
이러고 근데 이미 막 몇 명이야?
요격반?
B?
아, 모르겠어. 한 명 근데 못 봤어, 로이더.
쌍문이랑 애쇼도 그냥 맞고만 있어, 맞고만 있어.
나이스. B 다시 먹은 거 아니야?
돌릴 것 같아.
우리 B 다시 먹었네.
맞아, 맞아, 맞아. 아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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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피안해 둘, 피안해 둘.
B 들어갔다.
배추
센까지, 센까지, 센 피 얼마야,
뭐야,
P60, P60.
센 피 얼마야?
센까지.
배추 P60. 아.
P62, P62, 다시 들어갔어, 들어갔어.
아니, 모네드야. 센 있어, 우리 센 있어요, 형.
신전 1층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우리 센 있어, 우리 센.
배추 P, 배추 P.
나이스.
제
나이스.
2대2긴 해.
다운이고.
2대2, 2대2.
천천히 해, 운주 멀어요, 형. 세이브 존으로 해서, 아니다, 그냥 거기 둘 가든지 맘대로 해. 어차피 운적인 거라. 우리 신전으로 가요.
삐롱길 하나 있다. 삐롱길 하나 있다.
신전에서 은주야 칼챙키 한번 해야 돼.
삐롱길, 삐롱길.
은주야 진 가자,
삐롱길 해야 돼.
이렇게 한대.
진 가자, 진 가야 돼. 쭉쭉쭉쭉쭉 쭉쭉 쏘면서 쏘면서.
아, 못 잡았어.
아이고, 빼꼼자리까지.
미안해.
아이고.
가야 됐어.
그래서 아, 까비 까비.
아, 내가 잡았으면은 언제 딱 왔으면 됐는데.
그니까 은주가 스나가
아, 미쳐버리겠네.
너무 너무 불리했다 내가.
보기 힘들게 잘 있었는데.
아, 이제 최대치야, 최대치.
B만 조심해봐. B만 넘어가. 우리 PL 됐다. 한 명 넘어가야 돼.
오.
넘어가야 돼, 한 명. 아, 우리 둘 다 피가 없다.
야, 우리 B 둘 다 필이다.
또 뛴다, B 또 뛴다.
아,
빠졌다, 근데. 폭만 까고 빠졌어.
애슈킬 사운드 맞는데?
그래?
어, 쌍문, 쌍문.
소리 나?
어.
B 사운드, B 사운드.
외숏.
애쇼 나이스.
세닌 하는 거 다운이야?
쌍문스나, 쌍문스나.
B 들어왔다.
그 정도면 잘 막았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쌍문 있었어. 넘어갔어?
비석.
넘어간 것 같은데?
아, 이거 목욕탕 갔다, 목욕탕 갔다, 목욕탕 갔다, 이거.
하나 쌍. 오케이, 오케이. 앵그리 형 왜 피 달았어? 문제 어디야?
너 나 때.
아, 쌍문 빠졌어. 쌍문이었는데.
센, 센, 센.
아, 야, 때리 뭐야, 때리 뭐야.
아이고.
아, 좆됐다.
아, 씨발.
아, 벌써 왔어?
나 필이야.
예.
깨벽 아래, 깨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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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벽 아래, 깨벽 아래, 깨벽 아래.
나이스, 제발. 아, 나왔다.
아.
P70, P70.
P77.
나이스!
나이스!
예.
P77, 나 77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P77, B 살 때, 우리 근데 P.
쭉쭉 가야 돼, 쭉쭉 가자.
싸워줄 것 같은데?
총 들려야 될 것 같아. 아, 까비.
아.
와, 까비.
아, 왜 이렇게 이상해지냐, 포지가.
아, 빠른데요.
아, 이거 북기 쏘리. 아, 이거 내가 그냥 누나 빨리 녹였어야 되는데, 에임 틀어졌다. 아, 나는 뭐 안 되냐.
아, 나만 살았어도 됐었는데, 북규랑.
아니, 센닌이 내 바로 앞까지 와 있던데.
아다리, 아다리.
나 그래서 놓쳤잖아. 완전 머리 앞까지 와 있어.
너 지나가자마자 들어온 것 같아, 꼬라지가.
그니까 나는 문에 있을 줄 알고 멀리 보고 갔는데.
세니 돌격반.
아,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죽어. 왼쪽에 붙어있어. 내가 봐서 받아볼게. 필이야?
돌격반 빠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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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빠졌나?
그냥 거기서 그 머리만 내밀고 있던지.
쌍문 월샷 졸라 까는 중. 누군지 모르겠지만.
병인형일걸? 거의? 건우형 센이었다 했어.
몇 필, 몇 필.
아, 나 POC. 나 내 자리 폭 깠는데 누가 깠을까?
몇 가까운 것 같아?
용혁이 형도 까는데.
이거 돌격반 P60?
애쇼길.
나이스.
애쇼 다운.
나이스. 필 나이스.
하나 더 올 수도 있는데. 나이스. 은주 나이스.
쌍문 나이스 은주.
하나 더, 하나 더. P64. 언니, 언니.
아, 이미 먹혔.
P70.
아.
아이고.
쌍문 누나 바로 봐야 돼, 바로 봐야 돼.
애쇼 밀 텐데.
아, 이거 내, 형 이렇게 봐주고 있구나.
상관없어. 그냥 아이고, 쌍문 필, 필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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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문 둘, 쌍문 둘, 스나까지.
아, 미안. 쌍문 필.
스나 하나, 라플 하나.
대표팀 필이야. 필 살아있어.
쌍문 둘이었어. 나이스.
에이서즈 다운.
스나 있었어, 스나 있었어.
나이스.
하나 몰라, 하나 몰라. 나이스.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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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B도 조심해야 돼, B도 조심해야 돼.
정보 없어, 정보 없어.
벙커도 다 몰라서 45초거든?
우리 지금 신전 1층. 이제 2층 가는 중.
나 필이야.
유빈이 자리 괜찮긴 한데 신전 뭐 박아 넣는 거. 애슛으로 오는 거 조심. B 조심, B 조심. 이제 유빈이가 한번
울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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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센.
울센이야?
P70? P70?
그럼 거의 B로 가는 건데? 애슛으로 가면 개 멀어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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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아니, 나 때문에 뭐야?
싸운다, 싸운다. 유빈아 바로 가봐. 나이스.
나.
아, 이거 시켜야 되는데 정신이 없네.
불안해가지고 막 못 지르겠어.
아, 이거 B 1턴 뜨면 내가 넘어갈게.
나 진짜 애쇼 개빡세게 막고 있거든, 아까부터?
아, 나 안 뜬다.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애슛을 진짜 잘 먹고 있어.
B 올칠라나?
이다 아니다. 하나 다운.
B, B, B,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삐들 삐들 삐들.
나이스.
나왔다.
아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너도.
아, B 둘 다, B 둘 다, 몇 필, 몇 필.
아,
잘했어, 잘했어, 괜찮아.
넘어갔어? 넘어갔어? 나도 대문 앞에, 대문 앞에 나와있다.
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.
넘어갔어, 넘어갔어. 몇 필, 몇 필.
대문 앞에 나왔다. 제발 그것만.
하나 다운.
나온 다운, 나온 다운, 나온 다운.
면 넘어갔고 삐롱스나 면 넘어갔고 삐롱스나.
아, 이거 센 들어와 있는 거 모르는데? 아,
펜 어디 가냐?
아, 폭. 이거 깨벽폭 같다.
나도 폭 까줄게.
이덕디나 깨벽 있네.
이럴 때 안 나왔다.
비석폭 맞은 거 없어. 어, 나이스.
삐롱 다운이고
아, 이거
아, 뭐야, 뭐라냐!
깨벽
깨벽 위에.
아, 뭔 애들야 진짜.
아, 진짜 시체인 줄 알았어.
깨벽에 깨벽에 삐롱 삐롱 깨벽에
아, 비설대.
이거 삐롱스나에 피설대.
삐롱.
삐롱스나에 피설대.
시체인 줄 알았어, 씨발.
아, 근데 이거 위에만 보지 그래도. 아깝다. 설대가 개피야.
예?
그 깨벽 아래 병인형 개좋아하거든? 나이스. 겨우 오른쪽 있다? 나이스.
나갔어.
아, 까비.
아, 그래도,
아, 아까운데? 상황 좋았는데.
잊었다. 나 예전 존나 괴롭혔지? 나도 간다.
너는 왜
월샷 존나 까 우리도.
나 B 바로 갈 준비는 돼 있는데.
이터널즈 P78.
이터널 패스 패스 패스.
아, 그럼
포포 애쇼포 애쇼포.
아 뭐냐.
와, 뭐 어디 갔어? 아, 누나가 없어졌어. 아씨.
뭐가 없었다고?
누나가 없어졌어.
캐릭터가 없어졌대.
잡아줄라 했는데.
캐릭터가 없어졌대.
아,
아, 지랄. 이게 말이 되냐, 진짜? 아, 안 보여.
쌍문 넘어갔다.
아, 이거 안 된다. 이거 절대 못 잡는다.
반샷 도둑반 반샷 P50.
순간이동.
내 50폭이야.
제발.
건우 형 애쇼폭 깠을 텐데. 뭐 아낀 스타일 아니라. 유빈아 거기만 째봐. 나이스.
벙커
나이스 잘했다.
나이스.
나도 도와줄게. 아이고.
하나 나와도 아, 에론키스나.
아이고 아이고. 이미 먹혔나?
먹혔어.
아 그래?
애조 다운, 애조 다운, 애조 다운. 백업폭 왔나?
아 있다. 아 오른쪽 가 있네. 이런 느낌. 애쇼 애쇼 낚시 애쇼 낚시.
뭐야, 애쇼 때, 아, 애쇼 쪽, 애쇼 낚시, 그 드럼통 뒤. 드럼통 뒤에.
P46, P46.
어, 뭐야, 이 형. 와.
아 까비 까비.
괜찮아 괜찮아. 쌍문 같은 거 뜨면 좋긴 한데 우리 천천히 해보자. 월샷 존나 까 월샷 존나 까.
나왔다. 넘어갔다. 로이드 형 넘어갔다.
로여더 형 한 대? P60이요, P60.
뭐야? 아 나 월샷 맞았나 본데? 나 월샷 맞았다. 건우면 역자겠네.
아, 쌍문 해볼까, 그냥? 아.
뭐지? 하나 나와볼래요? 아, 이거 총도 안, 제대로 안. 아, 왜 이러지, 씨.
오늘 컴퓨터 컨디션이 안 좋네, 유빈이가.
왜
그니까 B를 너무 그냥 걔 풀로 따였어.
아, 이거 애쇼. 아, 모네디야, 근데 진짜.
와, 쌍문 모래드야, P42.
아니 근데 유빈아 뒤에서 열어야지 왜 앞으로 가서 열어?
어디였는데, 오빠?
쌍문 P42, 그, 왼쪽 박스 위에 올라가 있는 거 알지?
아, 네, 애쇼
내려온다.
거기였어.
애쇼 계단 내려왔어.
박스, 애쇼 박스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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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애쇼 둘, 애쇼 둘, 애쇼 둘.
7.
나이스.
하나 더 있었어.
나이스. 잘했어, 잘했어.
나이스.
이거 백업다리 백업 왔을 것 같은데.
맞다.
나이스.
빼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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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꼼.
애쇼 에 빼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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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 빼꼼.
이거 필 살아있어.
그리고 쌍문은 무조건 쌍문 보고 있을걸요?
기격이 형.
오른쪽 낙하도 나쁘지 않아. 앞에 앞에 은재 앞에 박스.
반샷.
반샷.
반샷 반샷 피. 빨리 잡아야 돼.
아, 아이고 아이고.
와.
아.
안 되냐.
그 어택을 해서 뚫어봐. 저 애쇼이나 쌍문 무조건
월 잡다, 월 잡다.
아닌데? 안 보이는데.
콩 맞은 건 없거든.
아, 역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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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임으로 역자라는데?
패스 패스 2층에서.
아, 야, 유빈아 미안한데 한 번만 주라.
이거 건우 형이야 거의. 나이스 나이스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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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B 하나다 B 하나. 형 거기만 막아줘. 폭 조심하면서. B 하나야 B 하나 밀자. B로 와 B로.
B 가자, B 가자, B 가자, B 가자.
상무는 거다.
이거 내가 필이니까 내가 보면 될까? 권총 들고?
그냥 가줘. 앵글
어.
아, 뭐야.
버티기 전에 빠르게 가야 돼.
아.
내가 먼저
고고고고 고고.
가야 돼, 가야 돼, B 가야 돼, B 가야 돼.
갈게, 내가 먼저 갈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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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라플 하나야, 라플 하나야. 밀어야 돼.
아, 센팅, 센팅, 센팅.
낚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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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. 어떻게?
몇 필, 몇 필?
아.
서래봐, 서래봐. 막서래, 막서래. 연자, 연자 서래. 어, 서래.
깨벽 봐주는 중.
포지 잡아, 포지 잡아.
삐 내리막, 삐 내리막, 삐 내리막.
제발 거기서만 막아라.
애초에 P60.
나 깨벽 보는 중, 깨벽 보는 중.
깨벽 있다, 깨벽 있다.
몇 필이에요?
거기로 다 밀 것 같아. 너무 안 온다 진짜.
있어, 깨벽 있어.
아, 깨벽 보는 중.
제발.
나 앞에 안 보였나?
깨벽.
깨벼.
아, 나 깨벽 다운.
깨벽 깨벽 나 깨벽 깨벽 다운.
하나 더. 나이스.
로이드 형 흘리고 있었잖아. 걔 좆될 뻔했어 낚시.
저도 갖고 올게.
야, 안 보이지?
또안 나와.
넘어갔나?
넘어갔어 넘어갔어. 둘 넘어갔어.
이터널즈 패스했다. 이터널즈 패스했어. 아, 애조 나왔다.
애쉬 나왔다 애쉬 나왔다.
애조 질렀어. 애조 질렀어. 애조 질렀어.
나이스.
지른 거 다운, 지른 거 다운.
나이스.
앵글이 형 개 좋은데?
경민 나이스.
개 좋다. 개 크랙이다. 좀만 천천히 해보자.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 벙커 다운.
이거 용민이 형 백업 무조건 와요 형.
나이스.
그거 잡으러 와 그냥. 아이고.
아, 폭으로 왔어.
이거 에론길 라플인데?
씨발. 야, 면도 받았어, 면도 받았어.
어.
B로 가야 될 것 같은데, B로 가야
아 알았어 알았어.
에론길 라플이야, 라플?
될 것 같은데.
아, 어차피 비센이야. 비센이 하나 있을 거야.
B 가볼게, 그냥. 혼자 가?
아니
같이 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 아니. 셋이가 근데 스나가 볼 것 같은데. 나 엇박 칠게.
하나, 둘, 셋, 고.
아 쌍문 쌍문.
나이스.
나이스, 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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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위에 스나, 스나 있을 거야. 스나 천천히 폭도 조심하고.
롱설.
롱설 중.
쌍문 있었다.
고고고고.
아이고.
아, 씨.
이거
깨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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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벼.
야 신전 1층 갔어.
이거 뭐야? 병인형도 온다. 병인형도.
신전 1층 갔어. 신전 1층에 B.
신전 1청이나 샌드. 어.
센 내가 잡으러
깨벽이었어,
나 신전 1층 갔어.
갈게. 신전 1층 있다.
유민이 B로 봐야지.
내가 볼게.
에 신전 1층 갔어.
나이스. 깨벽 다운, 깨벽 다운.
설하자. 아이고.
피방에.
아니, 아니, 어쩔 수 없어. 이거 잡아.
라운드 안 되나?
다 따야 돼. 설 다 하면서.
3나 3설.
3나 3사람 이길 수는 있는데 이런
로이더 형 한 대.
패스 하나. 와, 역전 그거 좀 더 또.
에임으로 구하나봐.
에임 들고.
아, 밑으로 일자로 나온 사람이 어딨어 도대체.
아, 1.
나이스.
A 둘 다, A 둘 다.
오, 나이스.
아, 제발.
행 잘했는데.
아, 라프리타 스나이퍼 스나.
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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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.
야, 센스타!
예.
심하게 심하게 심하게.
센스타!
센스나 P38.
나왔다.
그 다음 B롱 지른다, B롱 지른다, B롱 지른다.
B가 가야 돼, B 가야 돼, B 가야 돼, B롱 잡고
삐가, 삐가, 삐가,
아.
B 가야 돼.
삐롱 있대, 삐롱 있대.
신전 생각해야 돼. 신전 만나는 거 생각해야 돼.
신전 지른대, 신전 지른대.
신전 만나는 거.
잡고 설할 거야, 잡고 설.
가야 돼, B 가야 돼,
알았다, 알았다.
설하가 설.
설해야 돼, 설해야 돼, 무조건.
에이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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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어스.
설하자.
삐설, 삐설, 잡지 마, 잡지 마.
정해.
패스만 잘하자, 패스만 잘하자.
아, 노답, 노답. 안 잡을 거야, 안 잡을 거야, 안 잡을 거야, 안 잡을 거야.
막살해야 돼, 막살해야 돼.
아, 나 꼽혔다.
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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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. P33 바로 깨벽 탄다, 깨벽 탄다, 깨벽 탄다.
바로 해야 돼, 바로 해야 돼. 버렸다.
34 깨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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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벽.
아, P30 P30 P30.
아, 근데 안 하면 죽어. 까비 까비.
아, 언제 끝나.
아, 나 미친 크랙이었는데 나.
아유, 그니까 잘했는데.
근데 센으로 간 게 개우바야, 은호가. 근데 사실은 어차피 안 잡을 건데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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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